지난 밤사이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백 명의 극우 시위대가 공수처 차량을 습격하고 수사관을 폭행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서부지법 안으로 무단 난입해 기물을 파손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영장 발부 판사를 찾아 잡으러 다녔습니다. 매우 충격적입니다. 경찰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훼손한 이번 불법 폭력 사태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불법 폭력 행위 가담자뿐만 아니라 이들에게 폭력을 선동한 자들도 발본색원해 엄중하게 처벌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 모든 사태의 근본 책임은 윤석열에게 있습니다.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유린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반성에도 모자랄 판에 궤변을 늘어놓고 폭력을 선동함으로써 불행한 사태를 낳은 주범입니다. 혼자 살겠다고 나라를 절단내고 있는 윤석열의 반국가적 범죄 행위를 반드시 엄단해야 합니다. 윤석열은 지금이라도 법치를 부정하는 선전선동을 멈추고 수사기관의 수사에 순순히 응하길 촉구합니다. 최상목 대행도 이번 사태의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최상목 대행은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수호해야 할 책임이 있으면서도 헌법과 법률을 스스로 지키지 않음으로써 불행한 사태를 키우고 있습니다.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임명을 선별 거부했고 지체 없이 해야 할 상설특검 추천 의뢰를 거부했습니다. 정당한 체포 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경호처의 불법 행위를 수수방관하여 공권력의 권위를 실추시킨 큰 책임도 있습니다. 최상목 대행은 지금이라도 상황의 엄중함을 직시해야 합니다. 나라를 혼란과 갈등과 분열의 혼돈으로 몰아넣은 책임을 인정하고 헌법과 법률을 수호하겠다는 의지를 반드시 보여주어야 합니다. 헌법 기관에 대한 불법 폭력 사태를 부추기는 자는 그가 누구든 법과 원칙에 따라 관용 없이 처벌함으로써 공권력의 권위를 회복하십시오. 국민의힘도 폭력 사태에 큰 책임이 있습니다. 윤석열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내란 행위를 옹호하는 것도 모자라 백골단을 국회로 끌어들이고 공권력의 법 집행을 몸으로 막음으로써 갈등을 키우고 폭력을 부추겼습니다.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법치 질서를 부정한 언행에 대해 국민께 백배 사죄하고 지금이라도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시 제명하십시오.